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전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전라남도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추진하는 남도문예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하나로 국제수묵화 교류전이 오는 시월 목포와 진도에서 열리는데요. 이번 교류전은 중국과 일본, 프랑스 등 열 개 나라 사백구십여 명의 작가가 참여합니다. 교류전이 끝나면 내년에는 국제수묵화 비엔날레가 열릴 예정입니다. 또한 전라남도가 찾아가는 어르신 안전사고 예방교육을 확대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남에서 전합니다.
전남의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추진하는 남도문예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하나로 국제수묵화 교류전이 오는 시월 목포와 진도에서 열립니다. 전라남도는 오는 시월 십삼일부터 한 달 동안 진도 운림산방과 목포 갓바위 문화의 거리에서 수묵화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한눈에 살필 수 있는 국제수묵화 교류전을 마련합니다. 이번 교류전은 중국과 일본, 프랑스 등 열 개 나라 사백구십여 명의 작가가 참여합니다. 교류전에 이어 내년에는 국제수묵화 비엔날레가 열릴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찾아가는 어르신 안전사고 예방교육을 확대합니다. 도는 많은 어르신들이 안전사고 예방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남도 안전학당 강사 구십 명을 추가로 선발하기로 했습니다. 모두 백육십 명의 강사들은 마을회관과 경로당을 돌며 안전교육을 실시합니다. 교통사고 예방교육과 화재, 감염병 예방교육 등 어르신들의 안전의식을 높여나갈 수 있도록 지도할 계획입니다. 여러 가지 직업을 체험해볼 수 있는 곡성 어린이 직업체험관이 문을 열었습니다. 농촌 아이들이 꿈과 끼를 찾을 수 있도록 꾸민 진로 탐색의 공간입니다. 함께 보시죠. 어린이들이 직업체험관을 찾았습니다. 소방관이 되어 신고 접수부터 현장 출동, 인명구출 등 실제 업무를 경험합니다. 이곳은 방송국입니다. 방송을 직접 진행해보고 방송국 시설을 살펴보면서 직업을 이해하고 방송인의 꿈을 키웁니다. 아이들은 어떤 직업에 흥미가 있는지, 숨겨진 재능을 발휘할 적합한 직업은 무엇인지 체험을 통해 알아갑니다. 곡성 어린이 직업체험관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은 생생한 체험활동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 층은 아이들의 적성을 살펴볼 수 있는 적성검사실과 경찰관을 체험해볼 수 있는 열 개 직업체험관이 마련돼 있습니다.
이 층은 유기농 요리장과 반려동물 전문가 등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모두 스물다섯 개의 체험 공간에서 스물일곱 개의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지난 사월 이십오일 문을 연 이곳은 이십 일 만에 오천여 명의 어린이가 다녀갔습니다.
현재 호남 어린이들이 서울이나 대구, 부산 등 먼 지역으로 직업 체험을 하기 위해 가시는 것을 이제 곡성에서 오셔서 다양한 직업을 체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호남에서 가장 큰 규모인 곡성 어린이 직업체험관. 도시보다 직업체험 기회가 적은 농촌 지역 꿈나무들이 미래를 향해 자신 있게 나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윤진옥입니다. 옛 사람들은 머리를 깨끗이 손질할 때 빗살이 촘촘한 참빗을 썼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풍경인데요. 전남 담양에는 참빗의 맥을 이어오고 있는 장인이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수십 년 같은 자리를 지켜온 아담한 작업장. 고행주 어르신은 오늘 또 어김없이 참빗을 만듭니다. 아버지 어깨 너머로 기술을 익혀 참빗을 만들던 소년은 노인이 됐습니다. 벌써 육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오롯이 참빗과 함께 해온 세월을 낡은 연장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겉보기에 조그마한 참빗이지만 만드는 과정이 복잡하고 손이 많이 갑니다.
빗살 너비나 두께 그, 그 과정이 정확해야 에, 빗이 고급 빗이 되어, 되어 가지고 머리카락에 잘 들어가거든요. 그 과정이 상당히 빗 하나 만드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삼 년 된 왕대나무를 잘게 쪼갠 다음 단단한 껍질을 골라 빗을 만듭니다. 참빗 하나에 영 점 사 밀리미터 정도의 빗살 백여 개가 들어갑니다. 가느다란 빗살을 매끈하게 다듬고 엮어 완성품을 만드는데 보름 동안 수백 번의 손길을 거쳐야 참빗이 완성됩니다. 정성을 다해 만든 참빗이지만 찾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담양에서 참빗을 만드는 집이 이백 곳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단 두 곳만 남았습니다. 해방 이후 파마머리가 유행하고 플라스틱 빗이 나오면서 찾는 사람이 크게 줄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찾는 사람이 적어도 장인에게 최고의 빗은 언제나 참빗입니다.
종류가 플라스틱 빗이나 목재, 철재가 그렇게 있어도 그런 빗들은 에, 두피에 손상이 오고 정전기가 일어나고 그래서 안 좋거든요. 근데 참빗은 에, 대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에, 두피에 손상이나 그 정전기가 일어나지 않고 에, 머리를 빗으면 그렇게 개운하고 시원할 수가 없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에요.
고운 색을 입힌 색색이 참빗도 만들고 있습니다. 참빗살에 물을 들여 빛깔이 곱습니다. 색색이 참빗은 장식용으로 인기입니다. 고행주 어르신은 큰아들 고광록 씨가 있어 든든합니다. 큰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화려한 직업도 아니지만 묵묵히 대를 이어 참빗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들 고광록 씨는 전통 참빗에 현대적인 아름다움을 더한 새로운 참빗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머리를 빗는 데 쓰지 않더라도 소장용으로 지니기 위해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육 대를 이어온 고집스런 장인 정신이 사라져가는 전통 참빗의 가치를 조금씩 되살리고 있습니다.
는 색동 참빗은 예전에는 혼수품 중에 하나였던 참빗에 주황, 노랑, 빨강색으로 염색해서 예쁘게 개량된 혼수용 참빗입니다.
오늘 또 고행주 어르신은 작업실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몸은 느리고 무뎌졌지만 흔들림 없이 참빗을 만드는 장인의 열정만은 변함이 없어 보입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제이십오 회 전라남도 장애인 체육대회가 해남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삼 일간 해남 우슬체육관 등에서 열린 이번 대회는 시군 선수단 등 삼천구백여 명이 참가해 게이트볼 등 이십 개 종목에서 실력을 겨뤘습니다. 또 노래 공연 등 흥을 더하는 문화행사가 펼쳐져 장애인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낙연 전남지사가 문재인 정부의 초대 국무총리 후보로 내정되면서 십이일 퇴임식을 갖고 십오일 전남지사직을 사퇴합니다. 새 정부의 첫 총리 후보자로 지명된 이낙연 후보는 통합과 화합을 이끌 적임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남지사 퇴임에 따른 보궐선거는 실시되지 않으며 내년 유월 십삼일 지방선거에서 지사를 선출합니다. 그동안 전남도정은 김갑섭 행정부지사가 도지사를 대신해 업무를 맡게 됩니다. 전라남도가 새 정부 출범에 맞춰 정책 방향을 다시 세워가기로 했습니다. 도는 실국장 토론회를 갖고 새 정부 출범에 맞춰 도의 정책 방향을 다시 조정하고 에너지밸리 제도화와 한전 공대 설립 등을 위한 전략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 산불 피해를 입은 강원도와 경상북도에 성의를 다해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명량 대첩지인 해남 울돌목에서 뜰채 숭어잡이가 시작됐습니다. 지역 주민 한 사람이 많게는 하루 이백 마리 이상의 숭어를 뜰채로 잡고 있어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칠월까지 이어지는데 숭어떼가 울돌목의 거센 물살을 피해 가장자리로 올라오는 것을 뜰채로 잡는 전통 고기잡이 방식입니다. 지난 칠 일 막을 내린 완도 국제해조류 박람회가 백만여 명에 달하는 관람객을 유치해 성공적인 축제가 됐습니다. 또 오천이백만 불의 수출 계약을 체결해 산업 박람회로도 큰 성과를 거뒀습니다. 특히 조기 대선, 세월호 인양 등 복잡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져 완도가 문화관광도시로 자리 잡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농어촌 지역에 전해 내려오는 전통문화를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세시 풍속이나 당산제, 풍어제 등 전통문화를 찾아 축제나 문화관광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올해 농번기 마을 공동급식을 지난해보다 이백오십삼 개 마을이 늘어난 천십이 개 마을에서 실시합니다. 도는 마을별로 조리원 인건비와 부식비 일부를 최대 이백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올해는 여수 등 이십 개 시군에서 실시하고 내년까지 천이백 개 이상 마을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여름철 수산 피해 예방에 나섰습니다. 도는 적조와 태풍, 고수온에 따른 피해를 줄이기 위해 방제교육과 양식장 시설을 점검합니다. 지난해 전남은 적조와 고수온으로 삼백팔십억 원의 수산 피해를 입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